뿌리째 뽑혀진 나무들, 잘려나간 산자락, 파헤쳐놓은 산길. 자연 속에서 희망과 행복을 찾는 친환경 도시 양평에서 생긴 불법 개발 행위를 파헤칩니다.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 부근 참나무와 잣나무가 심겨있는 1만 평이 넘는 야산을 불법으로 나무를 벌채해 벌거숭이 산이 된 현장입니다. 임산물 운반도로 공사를 하면서 토사 유출, 산사태 등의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안전시설 공사를 해야 하지만 공사 현장에는 가림막 등 안전시설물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산진에 벌목한 나무를 싣고 반출하는 대형 트럭이 다니면서 산에 있는 암석과 토사 등 산사태가 나면 토사와 나무가 마을을 언제 덮칠까 노심초사하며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고 호소합니다. 또한 양평군에서 원상복구에 대한 논의는 하는 건지 의심스럽다며 장마철이 오기 전에 대책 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토지주는 벌목업자를 고용하여 적법한 허가를 받고 진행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지금이니까 여름에 비 많이 오고 그러면 이 나무들이 다 썩고 그러면 이 토사가 다 밑으로 흘려내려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저런 주택에 대한 피해.
이어서 그냥 여기다가 방치해 둔 거네요.
그렇죠. 한 몇십 미리만 와도 이거 많이 꼬랑 생겨서 밑으로 토사 저 아래쪽으로 다 내려가겠네. 다 내려갈 거예요. 아주 이게 심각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양평군에서 임목 벌채 허가를 받아 산림개발 사업을 할 경우 산림자원법에 따라 임산물 운반도로 시설 기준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벌목업자들이 토목을 나르기 위해 만든 운반도로는 허가를 낸 너비보다 더 넓게 불법 확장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 주장을 양평군 관계자에게 확인 결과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불법이라고 하는 기준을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거기는 운제로 문제예요. 운제로 계획상에는 3m 미만으로 돼 있어요. 2m, 3m. 지금 현재로서는 2, 3m, 3m 폭이 넘은 상태고 그 위쪽에다가 하나를 더 내셨어요. 기존에 운제로를 내야 되는 구간에도 과도하게 암을 절취를 한 거죠.
기자가 양평군에 확인한 결과 토지주가 신청한 사업계획서에도 작업도로 설치 계획과 달리 벌목한 목재를 운반하기 위해 운반도로를 불법으로 확장했다고 인정합니다.
불법으로 산림을 훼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도 양평군은 벌채의 사전, 사후 공적 관리 감독 체계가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불법 공사를 중단하라고 공사 관계자에게 여러 차례 진정했지만 이를 무시하고 공사를 계속하자 양평군에 민원을 접수했고 담당 공무원이 현장에서 공사 중지 지시 후 공사를 중단한 것입니다.
민원인이 와서 허가를 내달라고 요청을 해도 이렇게 마구잡이식으로 허가를 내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허가가 나지 말아야 될 상황에서 허가가 났고, 그러다 보니까 그 구실로 이 사람들은 이제 불법으로 그냥 도로공사를 한 거예요. 그렇죠. 내가 직무유기라면 뭐라고 그랬어요. 당신들 직무유기 아니 허가만 내주고 관리를 안 하고.
지역 주민들이 살면서 불편하고 이렇게 신고를 해도 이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쓱 한번 오고 와서 보고 무슨 뭐 검찰에 고발하겠다, 뭐 경찰에 고발하겠다 이런 게 전부 다고 이미 저 산림은 다 벌목되고 허리 잘리고 산저 개발하고 이런 다음에 그렇게 해봐야 그게 복구가 되겠습니까?
이런 불법 산지 개발을 한 토지주들은 군에 적발되면 검찰에 고발당하는데 처벌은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미미한 처벌만 받기 때문에 근절되지 않는 것이라고 주민들은 말합니다. 불법도로 확장 및 산림훼손에 대한 양평군의 철저한 수사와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